뭐야? 블루투스 빠졌나 보네.
아, 예.
응, 주워 놓게.
비행기 타고 11시간 걸린데.
그러네, 진짜.
예.
음,
젊은 <clears throat> 헤어스타일리스트가 하는데 참 후한 것 같더라고요.
음.
거기는.
경력이 쌓여야 머릿결, 머리카락, 뭐 머리 두상, 응, 얼굴 뭐 그런 거 다 볼 줄 알아야.
예. 하긴 그러네요. 어,
그 사람 목소리만 들어도 이제는 우리는 경험이 있어요. 목소리만 들어도 성격이 어떨 것이라는 거.
아, 그래요? 그러네요. 예. 엄청난 게 보셨을 거 아니에요.
70%가 거의 뭐 1대1로 우리는.
예. 거의 뭐 비싸기만 하고, 예, 좀 그렇더라고요.
네, 맞아요.
예약해야 되고, 막,
어.
예.
20년이면 거기서 사업을 하고 아주 그냥 자리 잡고 사는 시민으로 살아야 되는데 왜 나왔대?
예.
응. 여기서 또 여기 지금 한 것도, 음.
연고가 있어갖고, 예.
근데 경기가 안 좋아서 뭐
아, 그래요. 예, 요즘에 경기 많이 안 좋죠.
너무 안 좋아요.
물가도 비싸지고, 예.
진짜 안 좋을 때 나오긴 했는데 이제 자리 잡으려면 힘들지. 어, 연고가 이쪽에 있어요?
예.
부모님 여기 사셔?
어머니가, 예.
그럼 나 아는 사람일 수도 있네. 응.
저는 마포에서 태어났어요, 태어나서. 예.
음.
마포도 엄청 좋아졌더라고요.
아이고, 몰라보죠.
예, 거기는 깜짝 놀랐어요.
<laughs>
<laughs> 저 어렸을 때 초등학교, 그, 중학교 다닐 때만 해도 흙밭이었는데, 흙길이었는데 거기가 다 아파트 같더라고요.
음. 아이고, 그러면 뭐 그런 게도 싹 없어졌지 뭐.
예. 비 오면은 운동화 다 젖고 막 그랬었는데,
음. 진짜 어린 시절 얘기네.
예. 보도블럭이 없고 그냥 흙길이었어요, 거기가.
응.
<laughs> 예, 40대 중반이요.
지금 한 40대 되나요? 아, 어이구, 딱 되네, 그래.
예.
그쵸. 이거는 또 체인점이 있을 수가 없어. 될 수가 없는데.
그러니까. 거의 단골이죠, 손님들이.
그렇죠.
그죠?
여기는 동네니까.
예.
저는 시내 같은 데는 뭐 강남 어디 뭐 어디 그런 데는 이제 사모님들이 예약해갖고 오고.
음.
그래봐야 그 머리랑 똑같은데.
저쪽에 청계천역이 많이 좋아졌더라고요.
음.
예.
아, 지금 오랜만에 왔다 했죠?
예.
음. 가 되네.
그리고 그
음.
화장실 푸는 지게처럼 양동이에다가 양쪽으로 동네 화장실에 푸는 아저씨 왔다 갔다 거리고 막 그런 데가 있거든요.
푸셋이, 푸셋이. 어.
그 양동이 등에다가 이렇게 두 개씩 막 대기 갖고.
응.
예. 어렸을 때 그게 학교 갈 때 너무 싫어가지고 그 냄새나고 막 흘리니까 아저씨들이 가득 채워갖고 가고.
아이, 참. 옛날 일이 생소하시구만.
예. 그리고 옛날에 똥차가 요즘 분뇨차 와가지고 리터당 얼마씩 받잖아요. 푸는 거. <laughs>
소리 지르고 다녔지, 옛날에는.
네. 네, 그런 데가 다 없어지고 뭐 있을 수도 없고, 예.
맞아.
아파트 만들어서고.
지금 여기 이 동네도 지금 재건축 들어간다고.
아, 중랑구죠, 여기가.
예, 중랑구 망우동.
여기가 그 강동구 위에 있는 건가요? 바로 위에?
강동구?
예. 아닌가?
강동구? 중랑구? 동대문구? 동대문구 옆에.
동대문구. 아, 옆에.
응.
지금은 미아 사는데, 미아는 처음 사는데 거기 동네가 개발이 안 됐어요.
응.
거기도.
응.
거기.